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하는 강사 정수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오 캐롤이란 라인 댄스 오늘 카운트 설명 배우실 거예요. 자, 크리스마스 의상이지만 그 캐롤이 아니고 네, 캐롤 양에게 구원의 메시지를 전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자세히 보실게요. 옆차차로 rock and hip bump를 제자리에서 두 번 해주고 앞차차 앞차차 돌아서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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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이 앞에 갔죠? 쉼없이 weave step으로 옆으로 갔다가 뒤에 놓고 볼 준비하시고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재즈 박스 크로스까지. 자, 카운트로 가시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삼, 이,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사, 이, 삼, 사, 재즈 박스 크로스. 끝.